오늘부터 30세 이상 60세 미만 예비군 등을 대상으로 한 얀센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. 전체 접종 속도도 확연히 빨라지고 있는데 이르면 다음 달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는 해외여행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얀센 백신은 다른 백신과 달리 1회 접종만으로 접종 완료자가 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. 새 백신 접종이 이뤄지면서 전체 접종 속도도 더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. 어제까지 집계된 1차 접종자는 920만 명으로 정부는 이번 주 중 누적 접종자가 1000만 명을 넘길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정부는 싱가포르, 태국 괌, 사이판 등과 여행객들의 격리를 상호 면제해주는 여행 안전권역인 트래블 버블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